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햇살이 따뜻한 봄날입니다. 틀면트임 영어 오디오북 소개 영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 분명 단어는 아는데 문장이 안 나와요. 말하고 싶은 건 있는데 입이 안 떨어져요. 영어를 다시 시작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 마음을 정말 이해합니다. 얼마 전 저희 오디오북 체험단 분 한 분과 1대1 상담을 진행을 했는데요. 처음 만나서 바로 이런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그분도 이런 고민을 가지고 저와 1대1 상담을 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건 이분 영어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문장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구조를 그동안 연습하거나 제대로 학습할 기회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것보다 지금 당장 말문을 열 수 있는 문장 구조를 익히는 게 더 중요하다고요. 그리고 그런 흐름으로 추천드린 게 바로 영어 공부하지 마라 오디오북 시리즈였습니다. 이 시리즈는 암기 없이 틀려도 괜찮고 하루에 10분 정도 듣고 따라 말하면서 진짜 영어 말문을 트는 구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위와 같은 걱정과 고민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시리즈와 챕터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틀면트임 영어 오디오북 시리즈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히 제작한 시리즈입니다. 일반 교재와는 다르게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학습한다는 느낌으로 공부를 할 필요 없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부분, 고민되는 부분부터 먼저 선정하셔서 그 챕터들을 학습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디오북의 가장 큰 장점은 교재를 펼치거나 펜을 가지고 note taking을 할 필요 없이 그냥 편안하게 틀고 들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시리즈, 영어 공부하지 마라, 바로 써라, 패턴 영어 Chapter 1, 가장 많이 쓰이는 필수 패턴 10개. Chapter 3, 여행 중 필수 표현. Can I? I'd like to. Where's the nearest? 이렇게 심플하고 쉬운 패턴부터 편하게 학습하는 것들이 가장 좋은 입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듣고 따라하고 반복적으로 또 듣고 따라하고 말문이 안 틀 수가 없겠죠. 바로 써먹는 문장, 바로 입에 붙는 구조만 달랐습니다. 이제 이런 표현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이 두 챕터는 말문 여는 패턴과 또 여행에서도 바로 쓸 수 있는 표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챕터는 챕터 1, 문장은 머리가 아니라 입으로. 챕터 2, 시제 자연스럽게 말하는 법. 어제를 얘기하고 오늘을 설명하고 내일을 상상하자. 이제 문법 규칙은 외우는 게 아니라 진짜 대화 속에서 문법을 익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틀리면서 익히는 것, 어쩌면 그게 가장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쌓아온 영어 학습, 영어의 실력, 여러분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닙니다. 두 번째 시리즈, 영어 공부하지 마라, 바로 말해라. 동사 집중 훈련. Chapter 1, Get, Take, Make, Do. Chapter 2, Go, Come, Bring, Take. 이렇게 총 8가지의 동사를 잘만 활용할 수 있다면 일반적인 회화의 80% 이상 전혀 문제 없이 소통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미 너무나 잘 알곤 있었지만 써먹지 못한 동사들, 이제 상황에 맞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냥 틀고 듣고 조금씩 따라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시리즈, 영어 공부하지 마라. 그림으로 배워라. 이미지 상황 기반 영어 학습. 이 시리즈의 특별한 차별점이라는 건 lexical approach, 그림을 보고 연상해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습득하는 방식입니다. 이 시리즈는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전자책을 함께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글이 없는 그림을 보고 듣고 이해하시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세 가지 챕터를 제안해 드릴게요. 챕터 1, 기본 동작, 동사. 챕터 3, 장소, 방향. 챕터 5, 공항, 호텔, 병원, 상황, 표현. 이 챕터들을 학습하시면 예전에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요 하셨던 분들도 장면이 머리에 그려지듯이 영어가 입에서 나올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안해 드리고 싶은 다섯 번째 시리즈, 영어 공부하지 마라, 문법 외우지 마라, 말하면서 익히는 문법.
저희가 항상 고민하는 문법이라는 영어의 중요한 요소를 학습하지 않고 들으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오디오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제안드리고 싶은 챕터는 Chapter 1, 문장은 머리가 아니라 입으로. Chapter 2, 현재, 과거, 미래 자연스럽게 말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요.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라 그저 말이 나오는 구조를 아직 직접 체험해보지 못하셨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 오디오북은 말문을 트는 흐름, 반복하면서 자연스럽게 말하게 되는 구조, 부담 없이 매일 말하는 습관까지 하나하나 여러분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말하기 첫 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시작해도 괜찮아요. 틀려도 괜찮습니다. 지금 여기부터가 시작입니다. Let's speak, let's try, and let's go. 우리 함께 틀면 트임 영어로 말문을 열어보아요. 감사합니다.